앵콜! 감사합니다. 앵콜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혹시나 노래가 끝났는데 앵콜이 안 나올까봐 걱정을 좀 했어요. <laughs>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려야 되는데 벌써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. 혹시라도 아쉽다고 생각하시면 사월부터 현역가왕 전국 콘서트가 <laughs> 시작되게 됩니다. <laughs> 거기 오셔서 박서진의 노래를 실컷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누나가 돈, 돈, 돈 준다고요? 그러니까 더 하고 가라고요? 아니요 누나, 그거, 그거 놔뒀다가 머리 염색할 때 쓰세요. <laughs> 아유, 근데 어떻게 잘 흔드는지 모르겠네. <laughs> 고마워요 누나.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려야 되는데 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 누나, 누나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 네. 감동을 불렀다고요 내가? 뭐야? 뭐 불렀다고요? 감동? 아, 감동을 받으셨다고요? 아우, 답답하네 진짜. 무슨 노래였다고? 아, 남도 가는 게? 아, 아유, 어쩐지 남도같이 생겼다 했어 내가. <laughs> 가도 가도 끝나. <laughs> 가사를 까먹어버렸네. <laughs> 남도 가는 길이 왜 그다지 멀더냐. 왠지 올해는 내가 남도 쪽으로 행사를 많이 올 것 같아. <laughs> 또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 흥타령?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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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타령이 좋아 좋아 나는 좋아 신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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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타령이 나는 나는 나는야 좋아. 이제 마지막 한 곡 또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 붉은 입술? 잊지 못할 붉은 입술.
내가 오늘 진짜 많이 부르고 간다. <laughs> 지금만 해도 세 곡 불렀어요. <laughs> 에? 백 세 인생? 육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. 팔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애인이 생겨서 못 간다고 전해라. 백오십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박서진 공연 봐야 돼서 못 간다고 전해라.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남은 시간 행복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